여러분, 아직도 다이어트를 할 때 기초대사량보다 적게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런데 기초대사량보다 적게 먹으면 큰일 납니다. 탈모가 생길 수도 있고요. 소화 문제나 변비가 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수면장애 때문에 밤에 잠을 잘 못 자서 늘 피곤하고 무기력한 날들을 보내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 몸의 아주 기본적인 것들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 아니, 그러면 살이라도 좀 잘 빠져야 될 거 아니에요? 진짜 억울한 건 오히려 살이 잘 찌는 체질이 된다는 거죠. 뭘 해도 살이 안 빠지는 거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잘못 알고 계신 기초대사량에 대한 상식을 바로잡고요. 기초대사량보다 더 먹으면서도 효과적으로 살 뺄 수 있는 공식을 알려드릴게요. 이 기초대사량이라는 건 우리가 하루 종일 아무것도 하지 않고 누워만 있어도 저절로 소모되는 에너지량이잖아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잘 때도 이 심장이 뛰어야 되죠. 숨 쉬어야 되죠. 체온 조절해야 되죠. 이렇게 나의 생명을 유지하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에너지, 딱 그 수준을 바로 기초대사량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기초대사량보다 적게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 이건 내 생명을 갉아먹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기초대사량보다 적게 먹겠다는 생각은 너무 위험한 생각이에요. 그럼 난 도대체 얼마나 먹어야 다이어트가 될까? 그게 궁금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효과적으로 살 빼면서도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핵심 전략 세 가지를 설명드릴게요. 그 첫 번째 방법은 바로 하한선 만들기입니다. 하한선이라는 건 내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 정도 아래로 내려가지 말자, 이 기준을 말하는 거죠. 쉽게 생각해서 우리가 운전하기 전에 안전벨트를 먼저 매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이 안전벨트를 내 기초대사량으로 삼는 거죠. 이 기초대사량보다 적게 먹는 게 아니라 이 기초대사량 아래로는 절대 안 내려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바꾸시는 것만으로도 벌써 건강한 다이어트 여정에서 안전장치를 하나 마련해 놓고 출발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하한선은 이렇게 정했어요. 그러면 상한선도 있을 거 아니에요? 두 번째는 상한선 만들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보다 더 넘치지만 않으면 살은 빠진다, 이런 거죠. 여기서 상한선이 정해지는 순간 여러분들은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먹고 싶은 음식을 조금씩 먹으면서도 살이 빠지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 상한선을 정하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나의 지금 현재 체중 있죠? 이 체중을 유지시켜줄 칼로리가 바로 이 상한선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제가 지금 88kg예요. 저는 한 3400칼로리를 먹으면 지금 체중이 쭉 유지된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다이어트 할 때 3400칼로리 이상으로 먹지만 않으면 어떻게 돼요? 살이 빠진다는 거죠. 여기서 이 기준이 되는 칼로리를 우리는 유지 칼로리라고 하고요. 이걸 우리는 상한선으로 잡습니다. 자, 그러면 나의 상한선과 하한선이 정해졌어요. 그럼 중간에 이 구간은 뭐예요?
말 그대로 세이프티 존이 되는 거예요. 다이어트를 하면서 효과적으로 살도 빠지고 건강까지 지킬 수 있는 안전지대가 마련된 거죠. 여러분이 다이어트를 할 때 회식을 하든 친구와 약속이 잡히든 가족 모임을 하든 이 안에서 칼로리만 조율할 수 있다면 뭐 이 정도를 먹든 이 정도를 먹든 다이어트 속도에 약간의 차이가 생길 뿐이지 결과적으로는 살이 빠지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개념이 이해가 되셨나요? 대부분 이런 기준이 없으면 무작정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돼요. 그러니까 막막했던 거예요. 내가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 감이 안 오니까 그럴 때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뭐예요? 일단 적게 먹고 보는 거죠. 그 와중에 이 기초대사량이라는 눈에 보이는 지표가 있으니까 아 그래 이거보다 적게 먹으면 살이 빠지겠지 하면서 건강을 해치는 다이어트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요. 그럼 나의 이 상한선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건 실제로 내가 이 안에서 얼마나 먹어야 되는 건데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초대사량보다 많이 먹으면서도 살 빼는 방법, 그 핵심 전략 세 번째는 나는 얼마나 먹어야 할까 입니다. 이것도요, 여러분들에게 공식을 설명해주고 계산해보세요 하면 복잡하고 머리만 아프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식 이런 거는 얘기하지 않을게요. 요새 AI 시대잖아요. 저의 이 스포츠 영양 지식을 갈아 넣어서 ChatGPT를 학습시켰습니다. 여기에 여러분 각자의 간단한 인적사항만 기입하면 바로 단 30초 안에 계산해서 알려줍니다. 웬만한 영양 전문가가 옆에 붙어서 계산해주고 가이드까지 해주는 퀄리티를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하단에 설명란을 보시면 이 블로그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눌러서 들어오시고요. 이렇게 내려가 보시면 아래 프롬프트를 복사하세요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너는 피트니스 코치이자 영양 전문가야. 이 부분부터 쭉 드래그를 시작합니다. 바로 코치다운 말투로 전달해줘까지 복사를 하시고요. ChatGPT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ChatGPT에 들어왔으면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붙여넣었죠. 그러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서 사용자 입력이라는 칸에 성별, 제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남성, 여성을 지워줍니다. 그리고 나이 30살, 182, 88. 체지방률은 여러분들이 체지방률을 모를 수가 있어서 모르시는 분들은 모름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제가 영상에 띄워드리는 체지방률 사진을 보시고 그거에 맞춰서 가장 비슷한 체지방률을 선택해서 기입해 넣으시면 됩니다. 내려가면 활동 수준 선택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거의 움직이지 않음, 가벼운 운동, 중간 활동, 활동적, 매우 활동적, 이렇게 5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이 중에 저는 4번 활동적, 이 4번을 4라고 적습니다. 그리고 내려가면 나의 식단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선호하시는 분이라면 A, 지방 위주의 식사를 선호한다 그럼 B, 나는 탄수화물도 지방도 아니고 그냥 균형적으로 먹고 싶다 그러면 C. 저는 다이어트 하면서도 탄수화물을 많이 먹고 싶기 때문에 A를 선택합니다. 자, 그러면 끝났습니다. 엔터를 치셔도 되고 이 표시를 이렇게 눌러줍니다. 자, 그럼 ChatGPT가 이렇게 가이드를 주기 시작합니다. 자, 기초 대사량에 대한 설명을 해주죠. 제 기초 대사량은 1983칼로리입니다. 그리고 저의 유지 칼로리 상한선은 3400 정확히 맞습니다. 그리고 감량 칼로리를 제한해 주네요. 내가 빠르게 공격적으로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 그러면 2700칼로리를 먹으면 되고, 그냥 안전하게 근육량을 좀 유지하면서 하고 싶다 그러면 2900칼로리를 먹으라고 가이드 해줍니다. 그리고 저는 아까 A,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선호했기 때문에 이 스타일에 맞춰서 비율을 짜줬고요. 그래서 탄수화물은 362g, 단백질은 180g, 지방은 80g을 먹으라고 가이드를 해주네요. 이렇게 한 줄 코칭 메시지까지 제가 남겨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이거 1분도 안 걸립니다. 나의 인적 사항에 맞춰서 탄수화물을 좀 더 먹고 싶은지 지방을 선호하는지에 따라서도 다르게 가이드를 해줍니다. 케토제닉 같은 식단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방 위주의 식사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거의 전문 영양사가 옆에서 얘기해 주는 것과 거의 비슷한 퀄리티로 가이드를 해줄 겁니다. 기초대사량보다 더 먹으면서도 어떻게 다이어트를 해야 될지 막막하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제가 이걸 아래에 설명란에 남겨둘 테니까요. 여러분들 가져가세요. 구독 안 하셔도 가져가실 수 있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분명히 도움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가져가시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엔 더 발전된 프롬프트를 준비해 올게요. 아, 근데 선생님 다 좋은데 저 이렇게 칼로리를 자꾸 신경 쓰다 보면 강박이 생기더라고요. 칼로리 신경 쓰지 않고도 살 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런 고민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매일 정해진 칼로리를 맞춰서 먹으라고 하면 오히려 다이어트 의욕이 완전히 사라져버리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칼로리를 신경 쓰지 마세요. 하지만 단순히 칼로리를 신경 쓰지 않는다고 해서 칼로리를 무시하자는 건 아닙니다. 이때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게 바로 두 가지 신호인데요. 바로 외부 신호와 내부 신호입니다. 이 외부 신호는 나에게 필요한 칼로리를 계산이나 검사를 통해서 외부에서 얻는 걸 말하고요. 이 내부 신호는 정해진 칼로리 이런 거 말고 실제로 내 몸이 주는 신호를 말하는 거예요. 배고프면 먹으라는 신호고 배가 부르면 안 먹으면 되는 그런 본능적인 신호를 말하는 거죠. 내가 칼로리 계산을 하고 체중 측정을 하고 이런 외부 신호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러면 과감히 그것들을 멈추는 것이 첫 번째 전략입니다. 하지만 막상 이렇게 하려고 하면 걱정이 생길 거예요. 칼로리를 신경 안 쓰고 먹어도 정말 괜찮을까? 라는 의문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추가적으로 하셔야 될 게 바로 이 내부 신호를 이용한 다이어트를 하는 겁니다. 의외로 다이어트를 많이 해보고 철저하게 나를 관리해본 사람이 이 내부 신호를 잘 느끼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여태껏 배가 고프지 않아도 시간이 되면 무조건 먹어야 했고, 반대로 배가 고파도 그걸 참고 견뎌왔던 거예요. 그렇게 점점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는 것에 익숙해져 버린 거죠. 이런 분들은 이 내부 신호를 다시 깨워줘야 됩니다. 배가 고프면 먹고요. 배가 고프지 않을 땐 안 먹는 거죠. 이때 폭식을 할까봐 걱정되거나 반대로 너무 안 먹어버릴까봐 또 걱정되시죠. 그래서 이때 바로 상한선과 하한선 개념을 기억하시고 그것 이상 이하로만 벗어나지 않게 신경 쓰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칼로리에 딱 맞추지 않더라도 이 내부 신호에 따라 다이어트하는 방법도 아주 구체적인 전략들이 있어요. 이건 이번 영상에서 다루기에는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제가 다음에 이것만 한번 콘텐츠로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 결국 다이어트는 잘 참는 사람이 이기는 싸움이 아니에요. 누가 더 오래 지속할 수 있는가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냥 무작정 적게 먹는 게 아니라 기초대사량보다 더 먹어야 살이 빠지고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렸어요. 이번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진짜 더 먹었는데 뱃살이 줄어들었어요, 처음으로 살이 빠지는데 컨디션이 좋아요 라는 댓글들이 달리면 이번 영상을 만든 정말 큰 보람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기초대사량 자체를 높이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이 모든 정보를 남들보다 빠르게 무료로 받아가세요. 여러분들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데이터와 근거로 도와드리는 채널 다이어트 연구소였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